X는 루트 y제곱 더하기 1. 역함수의 미분법을 이용해서 dy dx를 구하라 라고 했지. 자, y를 x로 미분하라 라는 건데 주어진 식이 y를 x로 미분하기 어려울 때는 뭐다? X를 y로 미분해서 역수해줘라 라고 했죠. 또 주어진 식이 x는의 형태이기 때문에 x를 y로 미분한 거 dy dx를 구해서 역수해주면 됩니다. 자, 근데 주어진 식의 형태가 루트 fx의 형태잖아. 이거 어떻게 하라고? 외우라고 했지? 2 루트 fx분의 f prime x의 형태로 미분된다라고 했어. X가 y로 바뀐 것 뿐이야. 그럼 이거 미분해주면 2 루트 fx분의 f prime x. 그래서 약분 약분 싹 해주면 dy dx는 얘를 역수해준 y분의 루트 y제곱 더하기 1이다 라는 거죠. 단 분모는 0이 아니다 라는 거 써주시고요.